자, 이십구 번. Positively or negatively. 긍정적으로 혹은 부정적으로 우리의 부모님들과 가족들은 강력한 영향이다. 우리에게 우리에 있어서 강력한 영향이다. 이 말은 강력하게 영향을 끼치는 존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부정적인 영향도 끼치고 긍정적인 영향도 끼친다. 이 말이겠죠. 그러나 even stronger, 이게 비교급이고 even이 붙으면 이게 비교급 강조 어구가 되는 거죠. 더욱더 강력한, 특별히 특별히 우리가 어렸을 때, 부사구죠. 부사절이죠. 특별히 우리가 어렸을 때 더욱더 강력한이 아니라 더욱더 강력하다야. 왜 그러냐면 여기 our friends라는 부분이 주어예요. are이 동사고 요게 보어야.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부사가 들어가면 안 되죠. strongly 뭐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 그렇죠? 자, 주어, 동사, 보어 이렇게 도치가 되어 있는 거야. 보어 강조죠. 보어 강조 이렇게 돼 있다. 해서 이 부분은 뒤집혀야 된다. 이렇게 됐니? 이렇게 뒤집히는 게 맞다. Our friends are 하고 쓰면 안 된다. 됐죠? 음. 우리의 친구들이 어렸을 때는 우리의 친구들이 실제로는 더욱더 강력하다. 어, 부모님과 가족들이 강력하게 영향을 끼치지만 실제로 친구들이 더 강력한 영향을 끼치는 존재다라는 이야기죠. 우리는 종종 choose, 어, 선택을 한다. 친구들을 as a way, 방법으로 이렇게 됐죠. 방식으로. 무엇의 방식? Expanding, 확장하는 방식으로. 무엇을요? Our sense of identity. 어, 이거는 감이죠. 감. 감. 또는 의미라고 해석한다 그랬죠. 무슨 무슨 감. 근데 뒤에 보면 identity 이렇게 되어 있는데 identity란 말은 어떤 정체성 또는 동일성 이런 뜻이죠. 그래서 자 어떤 그 정체성의 의미 또는 정체감 이렇게 되겠죠. 나는 누구인가 이런 거. 우리의 정체감을 확장시키는 방식으로서 친구들을 선택한다 이렇게 되겠죠. 자, beyond our families. 우리 가족들을 넘어서, 그러니까 가족들 안에서 내가 누구인가를 넘어서 넘어서 나의 존재 의미를 나의 존재 의미를 확장시키기 위한 방법으로서 이제 친구들을 선택한다. 친구로부터 내가 누군가라는 어떤 그런 의미들을 더 확장해 나간다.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결과적으로, as a result, 결과적으로 the pressure to conform. 자, 요거 요 FI 아닙니다. O입니다. O 이런 거 요 자, 무엇을 따르다라는 거죠. Conform FI 하게 되면 확인하다 이런 뜻이죠. 이 스펠링 잘 봐야 돼. <clears throat> 압력 이렇게 되죠. 압력.
자, 따르라는 압력 이렇게 됐죠. 무엇에? To the standards and expectation of friends and other social groups. 여기까지가 주어부예요. 자, 이거 번역해 줄게. 잘 봐요. 친구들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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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다른 사회적 그룹들의 그룹들의 기준과 기대를 기대를 따르라는 압력은 해서 여기 주어가 되는 거죠. 압력은 is likely to 인 것 같다 이렇게 되겠죠. Be likely to be 인 것 같다. intense 강렬한 것 같다. 됐니? 자, 이때 to는 conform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conform 무엇 무엇을 따르다 이렇게 되겠죠. 이 문장 구조 이해하겠지? 그쵸? 예. 한 번만 더 해볼게. 번역을 해볼게. 친구와 다른 사회적 그룹들의 기준, 기준들과 기대들을 따르라는 의지, 어, 그 압력은 강렬한 것 같다. 됐어요? 예, 이렇게 어, 되겠다. 자, 자, 주디스 리치 해리스 사람 이름이네요. 이런 사람이 있어. 어떤 사람이냐 하니까 who is a developmental psychologist. 발전 심리학자인 이 양반은 주어죠. 이분이 주어죠. 이 양반은 arguing 여기 동사 자리인데 arguing 하고 나왔죠. 아니니까 argues 뭐 이렇게 되겠죠. 과거가 현재가 that the three main forces shape our development. Personal temperature, our sphere, she argues, argues 그러니까 argues네요, 그렇죠? 요거 요거 요거와 똑같이 써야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써야 되겠네요. 이거 없애고, 그렇죠? 그래서 주장한다. 발달 심리학자인 이분은 주장한다. Three main forces. 세 가지의 주요한 힘이 힘이 형성한다, 만든다라고 주장한다. 우리의 발전을 만든다라고 주장한다. 자, 땡땡 나왔지. 어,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한 거죠. 개인적인 temperament, 기질, 성향, 그 다음에 our parents, 우리의 부모, 그 다음에 our peers, 우리 친구들, 동료들. 그래서 원래 어떤 놈이냐라는 거, 그 다음에 부모가 어떤 사람들이냐, 어떤 애들하고 어울리냐라는 게 우리의 발달의 어떤 성향이나 발달의 모양을 결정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자, the influence of peers. 어, 친구들의 영향. 그녀가 주장하기를, 자, 여기 삽입절이에요. 그녀가 주장하기로 친구들의, 동료들의 영향이라는 것이 더욱더 강력하다. 부모들의 영향보다 이렇게 되겠죠. 부모들의 영향보다. 자, 여기 influence를 그대로 받는 게 that이죠. 여기 단수기 때문에 those를 쓰면 안 되겠다. 이 정도.
The world that children share with their peers. 자, 세상. 아이들이 공유하는 세상이죠. 주어 동사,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세상. 아이들이 아이들이 그들의 친구들과 공유하는 그 세상은, 자, 그녀가 말하기를, 역시 삽입절 정도로 보면 됩니다. 요게 주어고 요게 동사겠죠. Is what shapes their behavior and modifies the characteristics. 자, 그것은 그 세상은 그 세상은 자, what what 잘 보세요. 만드는 것이다. 그들의 행동을 만드는 것이며, 자, shapes 일 번 동사, modifies 이 번 동사 이렇게 있죠. modifies 이 번 동사. 그 characteristic they were born with. 자, 보세요. 그들이 그들이 가지고 가지고 태어난 성격을 수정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것이다. 것이다. 따라서 따라서 어, hence 따라서 determines. 자, 여기까지가 구조 잘 봐야 돼. 그래서 따라서 determines 결정한다. The sort of people. 자, 사람의 종류, 어떤 사람인가를 결정한다는 거죠. They will be when they grow up. 그들이 성장했을 때, 그들이 성장했을 때, 그들이 될, 그들이 될 사람의 종류를 결정한다. 어떤 사람이 될 것인지 결정한다 이 말이야. 알겠어요? 자, 다시. 어, <clears throat> 자, 여기 is가 동사인데 일 번 동사고요. 여기 일 번이고, 잠깐만. 요 일 번이랑 헷갈리겠지? 그럼 얘가 요렇게 일 번이고, 그 다음에 determines가, 어, 맞죠? 요게 이 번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다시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그녀가 말하기를, 그녀가 말하기를, 아이들이 그들의 친구들과 공유하는 그 세계가, 그 세계가 그 아이들의 행동을 만드는, 형성하는 것이며, 그리고 그 아이들이 가지고 태어난, 가지고 태어난 성격들을 수정하는 것이다, 이다. 따라서, 따라서 결정하게 된다. 그런 것이기 때문에 그 세계가 결정하게 된다. 아이들이 자랐을 때, 자랐을 때 그 아이들이 will be 될 사람의 종류를 결정하게 된다. 좀 헷갈리죠?
요거 잘 봐두세요. 요거 잘 봐두세요. 요런 것들은 문장을 좀 예, 여러분들이 몇 번 써보고 익혀둘 필요가 있다. 그렇게 아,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내용은요, 내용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내용은 뭐 부모나 가족들보다도 실제로 그 친구들, 친구들이 이제 여러분들의 어떤 여러분이 나중에 어떻게 어떤 사람이 될, 될 것인가에 대해서 가장 크게 어, 영향을 미친다 정도로 여러분들이 어, 예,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 뭐 별로 어려운 게 없죠. 이 부분들은 음, 잠깐만요. 여기서 이 부분은 해설지를 따라갈게요. 자, 여기서 이 is랑 이 determines가 어, determines가 같다라고 선생님이 그, 그 뭐야 병렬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잡지 말고요. 자, 수정합니다. shapes, 그 다음에 modifies, 그 다음에 determines 요걸 요렇게 잡는 게 맞겠네요. 그래서 요 what부터 해서 여기까지를 자, 수정할게요. 통째로 보어로, 명사절 보어로 통째로 잡을게요. 그래서 애들의 행위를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성격을 수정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어떤 사람이 될지 결정하는 거. shapes and modifies and hence determines 이렇게 땡, 땡, 땡 요 세 가지가 전부 다 is의 보어의 내용이다. 이렇게 수정하겠습니다. 그게 논리적으로 맞는 것 같아요. 어떤 쪽으로 해도 사실 내용은 큰 차이가 없는데 이번 경우는 선생님 해설지 잠깐만, 해설지가 맞는 것 같아요. 해설지 쪽으로 그렇게 있는 그대로 얘도 단수고 얘도 단수라서 조금 음 같이 봐도 상관없을 것 같지만 논리적으로는 한 덩어리로 is 다음에 있는 what절부터 이 끝까지를 한 덩어리로 보는 것이 어, 적절할 것 같습니다. 됐나요? 이렇게 마지막 살짝 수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십구 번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십구 번.